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저의 촬영 날입니다. 그래서 사실 어제 많이 바빴어요. 정말 비디오를 단 하나도 찍지 못했습니다. 화장을 그렇게 잘하는 사람은 아닌데요. 보시면 알 거예요. 아무튼 요즘 저의 근황은 여러분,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왔는데 너는 퍼스널 컬러가 영국 아니냐고 <laughs> 영국 가서 <laughs> 너무 얼굴이 폈다며. 여러분, 근데 이게 그럴 수밖에 없어요. 왜냐면 저는 여기에 아무래도 급식기 때는 진짜 공부밖에 안 했고요. 정말 공부밖에 안 했고 다르게 뭐 한 게 아예 없었어가지고 어떻게 생각하면 저라는 사람이 만들어질 때 가장 큰 작용을 했던 그 시기를 저는 영국에서 보낸 거여서 펜티 뷰티 거예요. 한국에서는 제가 원래 사용하던 제품들을 사용을 하려면 오늘 뭔가 굉장한 난항이 예상이 되지만 저희는 할 수 있습니다. 우리는 할 수 있어요. 해야 합니다. 어떡할 거예요? 없는데. 정말 1도 메이크업을 모르다가 공부를 해서 여기까지 터득을 한 겁니다. 이제 무엇이 남는가? 여러분, 저희에게는 아직 많은 것들이 남아있습니다. 볼터치를 할 건데요. 이게 사실 정말 큰 문제긴 해요. 제가 웜 느낌의 볼터치가 없어요. 지금 사실. 그래서 섀도우랑 조금 섞어줄 겁니다. 좀 생기가 도나요? 그래서 입술을 좀 펴발라줍니다.
사실 이 메이크업 도구들이 다 제가 원스 할 때 쓰던 것들이에요. 되게 웃긴 게 원스 할 때 썼던 레자 팔레트는 엄청 진한 색들이 들어가 있거든요. 진짜 거짓말 안 치고 그걸 쓸 그게 없어요. 자리가 없어요. 너무 색깔이 강해가지고. 프라다 립밤인데 펜이 줬어요. 정말 너무 잘 쓰고 있습니다. 하고 만약에 여기서 나는 조금의 약간 더 과즙을 원한다 하면 이제